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또 섭니다. 아침을 깨우며 이른 아침에 인자하신 우리 주님을 배웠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기를 소망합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우리 449장, 찬송가 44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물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벗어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처럼 분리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 듣겠습니다. 다수의 교회와 성도들은 오랫동안 믿음과 행함을 분리시켜 생각해 왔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느냐, 행함으로 구원을 얻느냐 란 이분법적인 접근은 성도들의 신앙에도 큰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를 결코 분리해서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기 나름의 안경을 끼고 성경을 해석하는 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께서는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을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하고 계시고, 행함 없는 믿음이 헛것이라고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얘기하시면서 22절에서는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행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6절에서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그리고 사도 바울과 모든 사도들의 가르침도 동일합니다. 관계 안에서 이해하면 쉽고 자연스럽습니다. 결혼식에서는 신랑과 신부가 서약을 하죠. 결혼 서약과 더불어 결혼식이 끝나면 그때부터 서약을 완성하기 위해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서약은 오늘부터 내가 이것을 지켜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서약과 결혼식이 믿음이라면 죽을 때까지 이 서약을 지키는 것은 행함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라는 단어 속에는 행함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서약을 지키지 않으면 결혼의 위기가 오겠지요. 딱 맞는 비유는 아닐지 모르나 믿음과 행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계와 관련된 모든 부분이 이와 유사합니다. 또 유사한 예로 부모가 자녀에게 물을 떠오라고 심부름을 시켰을 때 자녀가 네 라고 크게 대답을 하고 나갔다고 합시다. 그런데 몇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자 부모가 찾으러 나가보니까 자녀는 친구들과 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묻습니다. 얘야, 왜 물 떠온다고 하고 나가서는 이렇게 놀고 있느냐? 자녀가 말합니다. 제가 네라고 대답을 했으면 되었지 물까지 떠와야 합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 안에 이런 어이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네라는 대답 속에는 물을 가져오는 행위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관계의 관점에서 관계로 우리는 이 믿음을 생각을 해야 믿음과 행함이라는 것이 분리되지 않고 전혀 논쟁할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수천 년 동안 이 논쟁으로 이단 시비가 붙었고 그리고 종교 재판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분리하는 것은 헬라적인 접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잘못된 이해입니다. 히브리적인 접근, 성경적인 접근은 믿음과 행함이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는 것이지 결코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명확히 해야 되겠고 올바로 알고 올바로 믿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거룩한 삶 행함도 없고 구제도 없고 헌금도 없고 다른 사람을 베푸는 사랑도 없고 봉사도 없고 9가지 열매처럼 성령의 9가지 열매도 없고 이 모든 것들이 없다면 그 믿음은 과연 이게 진실한가? 진심인가? 이 믿음이? 아니면 거짓인가? 의심을 받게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사람은 때로는 모를 수 있습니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믿음과 행함이라는 것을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하지 마십시다. 이것은 분리할 수 없는 하나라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온전히 믿으십니까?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사십시오. 그분이 원하시는 믿음을 행하십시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행함을 포함하고 있는, 삶을 포함하고 있는 것임을 알고, 우리가 회개와 회심을 배울 때도 회개가 과거와 현재적인 부분이라면 회심이, 진정한 회개, 회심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임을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온전한 믿음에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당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오늘 하루를 살 때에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의 생각과 관점은 어떠한지, 분리하여 믿음과 행함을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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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악한 마귀 사단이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이 함께 감을 알고 믿음으로 도전해 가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도하며 기도합니다. 병상 가운데 있는 아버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 이름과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